아, 드론 많이 날려본 거 아니에요, 피디님?
드론 한 열 번?
아! 안녕하세요, 드론들. 오늘 저는 이곳에 어저께 산 Fpv 드론을 날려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한 번도 아직 안 날려봐서 제가 센서 드론 사용하고 그 다음에 레린이지만 레이싱 드론을 사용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 기체는 과연 어떤 기체인가, 전문가가 쓰기에 괜찮나? 아니면 입문자가 쓰기에 괜찮은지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진짜 서울에서 엄청 외곽으로 떨어진 데를 와서 네, 오늘 비행을 할 거고요. 촬영 허가도 미리 받아놨기 때문에 그런 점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이게 제가 스튜디오에서도 보여드렸지만 레이싱 오리지널 기체입니다. 약간 배선이 다 보이고 정말 가볍게 만들어 놓은 친구들인데 지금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Fpv 드론은 오 점 삼 인치예요. 저는 사실 그렇게 큰 레이싱 드론은 안 날려봤는데 오늘 한번 경험을 해보려고. 오늘 부서지면 떡상 각인가요, 피디님?
드론이 떨어지면 조회수는 올라요.
그렇지만 <laughs> 안 돼. 일단은 제가 날리던 기체보다는 너무 크고 그리고 모터 힘도 좋고 하니까 조금 겁이 나요. 피디님 보셨죠? 삼 인치 드론으로 막 장애물 통과하는 거.
네네. 통과하다 막 부딪히고 막.
이걸로는 부딪히는 건 기본이죠. 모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노멀, 그다음에 S, 그다음에 매뉴얼. 근데 일단 맨 처음 날려보는 거니까 노멀로 해놓고 한번 날려볼게요. 노멀이면 왠지 매빅, 팬텀, 뭐 인스파이어 이런 애들이랑 비슷하지 싶은데 일단은 조심히 날려야 되니까. 이거 진짜 좋아진 점이에요. 기존의 DJI 고글하고 조종기만 나왔을 때는 live view를 보려면 매빅용 스마트 조종기 굉장히 비싼 거 있어요. 백만 원 하는 그거. 그거를 사용해야지만 이렇게 옆에 사람한테 보여줄 수 있었는데 지금 그냥 핸드폰만 고글에 연결해서 live view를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도 아, 저 사람이 어떤 화면을 지금 보고 있다, 이런 걸 볼 수가 있는 게 꽤 좋아요. 이게 만약에 일하시는 분들이라면 옆에서 또 클라이언트 분들이 바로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돈 하나 안 들이고 그냥 핸드폰이나 아이패드 바로 연결해서 live view를 볼 수 있다. 그러면 지금 비행을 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날릴 위치에 가서 전원을 넣는다. 그리고 순서는 Fpv 드론일 때는 고글을 먼저, 그 다음 조종기, 기체순. 혹시 이유 아시나요? 이게 지금은 많이 좋아졌지만 이곳에는 어디에서 어떻게 무슨 신호가 왔다 갔다 하는지 안 보입니다. 그래서 기체를 만약에 켜고 혹시라도 비슷한 신호에 뭔가가 내 조종기가 아니라 딴 데서 만약에 붙는다, 그러면은 기체가 오작동해서 고삐 풀린 막 말처럼 막 갈 수 있어요. 그런 점 주의하셔서 일단 조종기 먼저, 그 다음에 기체를 켠다. 그리고 끌 때는 반대로. 그러면 두 번째, 열두 시 방향으로 기체를 놔둘 것. 열두 시 방향이 뭔가요? 조종자가 여기 서 있으면 열두 시 방향에 카메라가 보게끔. 그러면 카메라가 나를 보고 있으면 몇 시?
여섯 시요.
네, 여섯 시 방향. 여섯 시 방향으로도 정말 비행을 잘할 수 있어요. 그치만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하다가도 갑자기 옆에 차가 확 들어오거나 사람이 갑자기 튀어나온다. 그럼 바로 꺾은 대로 바퀴가 돌아야 되는데 만약에 후진으로 하다가 갑자기 뭐가 확 들어왔다. 그럼 이게 이거보다는 반대로 계산하는 시간이 더 걸려요. 그래서 진짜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착륙할 때는 반드시 열두 시 방향으로 두고 제가 이착륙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처음으로 비행을 해봅니다. 일단 노멀 모드로 시작을 하고요. 그럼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어, 어. 그냥 이거 매빅을 고글 보고 날리는 느낌? 모드를 노멀 다음인 S로 설정해보겠습니다. 날려볼게요. 오! 가다가 고개를 확 틀면 되게 즉각 반응하네요. 급 브레이크 밟는 느낌? 스포츠에서는 매뉴얼과 노멀의 사이 정도라서 제가 매뉴얼처럼 날리려고 하니까 약간 제어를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매빅이나 뭐 인스파이어 요런 것들보다 멈추는 느낌이 훨씬 강해요. 지금 사실 우리가 Fpv 드론에 굉장히 궁금한 점은 진짜로 신호가 끊겼을 때 추락하는 것이 아닌 return to home, 집으로 다시 돌아온다. 그게 지금 가장 큰 메리트로 느끼고 있어요. 에프피브이를 원래 하시던 분들이라면.
한번 해볼까요?
네, OcuSync 삼 점 영이라고 하니까 또 엄청 멀리 날아갈지. 기계라는 게 백 퍼센트는 아닌데 집으로 안 돌아와서 나 잃어버리면 어떡해요? 저랑 같이 찾으시러는 갈 거죠? 가볼게요. 배터리는 지금 오십사 퍼센트 남아있어요. 어, 물가는 이미 일단 피했어요. 지금 전송 속도가 어, 신호 끊겼어! 안 보여요! 추락한 거 아니에요? 아, return to home 진행 중이라고만 떴는데 아직 화면이 안 보여. 와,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되게 무섭다. 아직 이미지가 안 보여요. 신호야, 붙어라. 어, 소리 났다. 어, 나 일어서니까 돌아왔어요, 지금 화면. 제동 버튼 눌러서 return to home 취소. 요 버튼이 있어요. 요 버튼 누르면 return to home을 취소합니다. 거리가 일 킬로미터 떨어졌거든요? 근데 Fpv 드론으로 지금 일 킬로미터 떨어진 거면 엄청 대단한 거예요. 이게 산이 있어서.
십 킬로미터까지 된다면서요?
십 킬로미터는 미국 기준이고요. 한국의 전파법으로는 한 오 킬로미터? 이게 화각이 백오십 도다 보니까 풀업이 보이는 게 좀. 지금 컨텐츠고 뭐고 너무 재밌다. <laughs> 드론 달리고 싶어. 와, 너무 재밌다.
저도 한번 그거 해보면 안 돼요?
예?
되게 쉽게 하시던데?
아, 네! 아니, 고장나면 인수하시는 건가요? 레이싱 드론은 한 번도 안 해본 거죠?
지금 네, 드론도 거의 안 해봤어요.
아, 드론 많이 날려본 거 아니에요, 피디님?
드론 한 열 번?
아, 이게 뭐야!
<laughs>
어, 살살, 살살.
어, 재밌어요, 재밌어요.
와, 이거 살살 해야 된다고.
와, 와, 대박이다.
이거
비행기 제가 직접 뭔가 운전하는 느낌?
그럼 스포츠로 바꿔볼까요? 어, 어, 저기 줄에 걸리지 마.
대박, 대박.
나보다 더 세게 날리나.
오.
아까 나도 저렇게 세게 못 날려봤어. 무서워.
우와. 작지. 아, 근데 막 엄청 어렵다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쉽네요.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한 건 Fpv 드론을 안 해봤는데도 이 Fpv 이름이 붙여져서 나온 디제이아이 드론을 내가 날릴 수 있을까요?
기존의 드론보다 더 민첩한데 알아서 자기가 제어를 이렇게 해주니까 엄청 편한 것 같아요.
네.
심지어 드론을 아예 처음 날리시는 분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노멀 모드는 이게 속도도 별로 안 빠르고
스포츠는 조금 더 자세가 흐트러지죠.
흐트러지는데 조이스틱을 놓는 순간 알아서 잡아주더라고요.
확 잡아주죠.
네.
아, 사실 이게 또 에프피브이의 꽃은 아크로 완벽한 매뉴얼 모드거든요.
네.
제가 조이스틱을 풀어서 네.
아, 매뉴얼 모드 갑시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하다가 해가 질 것 같아가지고 매뉴얼 모드는 다음에 따로 제가 준비를 해서 다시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오늘은 일단 Fpv 드론을 사서 처음 날려봤는데 너무 재밌어요. 일단 지금 컨텐츠 촬영이고 뭐고 그냥 계속 날리고 싶다 할 정도로 기존에 제가 써오던 매빅이나 팬텀 이런 기체들에 비해서 확실히 움직임이 민첩해요. 속도도 굉장히 빨라요. 아까 피디님도 한번 처음 날려보셨는데 너무 잘, 나보다 더 잘 날리는 거야. 그런 거 보면 드론 입문자인데 Fpv 드론 사도 되나요? 제 대답은 당연히 오케이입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대신 좀 조심하세요. 초보자가 스포츠카 사면 몰 수 있죠. 근데 풀악셀 막 이런 거 확 확 하면은 진짜 이게 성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좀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조심하신다면 충분히 초보, 입문자도 날리실 수 있다. 고글과 기체, 조종기 이 모든 것들이 단돈 네, 백오십만 원에 판매가 된다는 건 지금 물량이 없어서 못 팔지, 이거는 꼭 사야 된다. 이건 못 참지! 제가 레이싱, 레린으로서 레른이가 되는 날까지 이 드론과 함께 계속 날려보면서 좋은 팁들과 그리고 발전해 나간 모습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매뉴얼 모드, 그다음에 좀 추가적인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드론들!